지난 칠월 인천 강화의 한 아동복지시설 사회복지사의 과로사를 접하면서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슬픔과 분노를 느낍니다. 현재도 아동복지의 최일선 현장에서 과도한 업무를 감당하며 최저임금으로 상대적 박탈감과 소진현상 가운데 버티고 있는 종사자들이 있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 개선을 위해 마련된 사회복지 종사자 인건비 가이드라인이 아동복지시설에 대해서는 양육시설에만 적용되고 그의 공동생활 가정과 이용시설인 지역아동센터에 종사하는 사회복지사에 대해서는 적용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시설평가, 회계 등 모든 관리감독은 똑같이 하기를 강요하면서 처우는 해줄 수 없다고 합니다. 지난 십 년간 묵묵히 협조해왔지만 이제는 더 이상 아동복지시설 종사자들에 대한 정당한 지위 보장 없이 헌신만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아동복지시설인 지역아동센터 그룹홈은 지역사회 아동을 보호하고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는 기초적인 아동복지시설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사회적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여 왔습니다. 또한 아동복지시설에 근무하는 사회복지사들도 언젠가는 이 어려움을, 어려움이 개선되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십 년 동안 철저히 정부와 지자체의 무관심 속에서 외면당했습니다. 지자체는 보건복지부는, 아, 지자체는 보건복지부의 책임이라 하고 복지부는 지자체의 책임이라 서로 떠넘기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부천시는 각성해야 합니다. 이제는 사람에게 투자하는, 투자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부모가 건강해야 자녀가 건강하듯 열악한 종사자 처우 속에서 아동복지의 질적 향상은 결코 기대할 수 없습니다. 차별이 없도록 형평성을 맞춰주실 것을 보건복지부와 부천시에 촉구합니다. 하나, 보건복지부는 아동복지시설 종사자 인건비 가이드라인에 대한 지원 근거를 마련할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 부천시장은 임기 내에 아동복지시설 종사자 인건비 가이드라인 적용을 위한 부천시 자체적인 지원 근거를 마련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 부천시의회는 부천시 사회복지사 처우, 처우 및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를 더욱 열악한 아동복지시설에 우선하여 실행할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 부천시는 아동복지시설 종사자 인건비 가이드라인 문제가 해결되도록 행정 및 재정계획을 수립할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 인건비와 운영비 분리를 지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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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사자 처우를 현실화하라!
임금 호봉제로 전환하라! 자체적인 지원 근거를 마련하라! 처우에 대한 지원 조례를 시행하라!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자체장이 그 사회복지사에 근무하는 사회복지사의 처우 개선에 대해서 힘쓰라고 돼 있어요, 법적으로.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대화를 할 수 있거나 아니면 티에프팀을 좀 구성한다든가는 어떤 대화의 물꼬를 좀 풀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전혀 그냥 뭐 얘기를 대화를 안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인건비 가이드라인 얘기만 나오면 이거는 우리가 얘기가 아니다, 무조건 복지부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상황에서 그 그런 부분에서 지자체장의 의무를 좀 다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많이 오셨네요. 처우 개선이라든가 뭐 환경 이런 부분들이 사실 우리가 지원받는 비용 가지고는 사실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라는 걸 다 알고 있고요. 향후에 그 많은 그, 어, 이렇게 소외되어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사실은 지역아동센터의 일정 부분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 이런 내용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 역할들이 대단히 중요하고 그 정말 그 아이들을 위해서 어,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법제화된 지 이제 십 년 됐거든요. 그 지역아동센터와 그룹홈이 같이, 같이 법제화됐어요. 그때는 민간시설로 출발해가지고 처음에 이백만 원부터 이제 지원을 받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제 십 년 차거든요. 십 년 치, 십 년이 됐는데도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런 지역사회의 그 아동복지시설의 필요성 또는 현재 기여하고 있는 그런 역할에 그것을 충분히 지원할 만한 대우 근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너무 부족해서, 그리고 보건복지부에서는 그, 아, 저희가 아동복지 이용시설로 아예 등록이 돼 있고, 그 사회복지사 종사자는 처우는 각 지자체별 조례 제정을 통해서 처우 개선을 추진하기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보건복지부에서는 이렇게 가이, 지침을 아예 내려, 내려져 있어요. 근데 막상 내려오면 시에서는 어, 우리는 전혀 그런 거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없다, 뭐 아예 뭐 조례조차 근거조차 만들기 어렵다, 뭐 매칭이 안 돼서 뭐 매칭 예산이라서 안 된다, 뭐 여러 가지 그 안 되는 이유들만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부분으로 지속적으로 자꾸 얘기를 해야 돼요. 얘기를 하고 뭐 하루아침에 뭐 없는 예산을 갖다가 만들 수는 없는 건
네.
그렇죠.
사실이잖아요. 매년, 매년 올릴 수 있는 음, 근거들 가지고 얘기를 해서 어, 조금씩이라도 자꾸 이렇게 처우 개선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지금 돈을 달라는 게 아니고 그렇게 지원할 수 있는 근거라도 한 줄이라도 좀 만들자.
네.
그러니까 호봉제도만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는 거죠.
네네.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뭐 어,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 레벨을 올려달라는 그 소리가 아니라 거기 들어갈 수 있도록만 해주시면 저희는 기다리겠다는 거죠.
를 이렇게 공부를 자꾸 시켜주듯이 관련된 사람들을 자꾸 공부를 시켜줘야 돼요. 실태를 파악할 수 있도록 누군가가 정말 지역 아동센터에 관한 대변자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공부를 시켜서 만들어야 됩니다. 훈련시켜서. 모르잖아요.
근데 너무 바뀌잖아요. 담당자도 뭐 아주 공무원들이 너무 자주 바뀌니까 그 다음에 온 사람들은 또 벽창 오고 그 다음에 오면 또 벽창 오고 저희 십 년 동안 그렇게 지금 여태까지 해왔어요.
음.
<laughs>
그러시겠네요. 뭐, 그 뭐 정말 그게 경찰도 마찬가지로 한 자리에 있지 않도록 요즘엔 공무원들을 다 로테이션 시키잖아요. 계속해서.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거더라고요.
부천에서 처음으로 전국에서 처음으로 인건비 옛날에 이제 공부방 있었잖아요. 그때 인건비를 처음으로 부천에서 육십만 원씩 지원을 했었어요. 한 기관에.
공부방?
네, 공부방 시절에 시절에
공부방 시절 십 년 전에.
네네네.
그러니까 저기 법제화되기 일 년 전쯤이에요. 거의 처음으로 부천시에서 인건비를 육십만 원씩 부천에만 지원을 했었어요. 그게 근거가 됐어요.
음.
그, 그 돼서 이천삼 년도에 이제 육십칠만 이천 원씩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같이 매칭해가지고 지원을 해, 하면서 이제 이백만 원 되고 이렇게 됐던 거거든요.
부천시가 그 철, 선례를 만드는 그 아주 중요한 역할을.
부천시에서 예, 선례를 만드는 중에 하, 하나이기 때문에 이번 것도 자, 부천시가 하면 된다고 저는, 저희는 생각해요.
여기에 계신 분들에 대한 지금 뭐 어, 예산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검토를 심도 있게 좀 해주, 해주시죠. 심도 있게 검토를 하셔서 음, 무슨 내용인 거는 다 아시잖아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네, 알고 계시니까요. 뭐 팀장님이 하루아침에 예산을 다 세워달라고 요구하거나 그럴 때는 무리한 거는 맞잖아요.
예.
그러니까 좀 검토를 하셔서 좀 지속적으로 좀 음, 상담 좀 하셔서 애로사항들의 일부분씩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 한번 찾아주시, 찾아주실 수 있죠?
예. 저희도 예, 저 이 부분을 저 연합회에서 이제 몇 번 이제 말씀하셨고 또 과장 면담하시면서 충분히 다 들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물론 전체적으로는 복지부의 어떤 그 하드웨어가 다 있기 때문에 예, 그 분야이 또 따로 있고 해서 저희도 이제 복지부에다가 이 내용을 건의해 보기로 말씀드렸습니다.
음. 네네.
예.
복지부
예, 그리고 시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이제 뭐 단기적으로는 안 되고 장기적으로 기한을 두고 계속 이제 저희도 검토하고 노력해야 되겠죠.
좀 이렇게 오셨으니까요. 그 계획을 좀 이렇게, 예? 좀 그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세워서 향후에 요러요런 정도는 이렇게 맞춰 가겠다라는 이런 정도는 세울 수 있지 않나요?
그것이 지금 예산이 수반되기 때문에 예, 예.
아, 그러니까 예산을 맞춰야죠. 이제 그렇게 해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내부적으로는 검토를 계속 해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음. 네네.
이제 예산이 되면 제가 이제 연합 회장님한테 예, 그 연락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들으셨죠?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나중에 제가 다시 드릴게요.